떼굴떼굴 통통. 떼굴떼굴 동그리들이 놀고 있어요. 떼굴떼굴 통통, 떼굴떼굴 떼구르르. 떼굴떼굴 통통통. 쏙! 어떡해 어떡해, 구멍에 빠졌어. 떼굴떼굴 모두 모여. 찰딱 찰딱 달라붙었네. 영차 영차 잡아당기자. 어휴, 살았다. 어? 구불구불 구불이다. 우리 같이 놀자. 등에 올라타 볼까? 와, 주르륵 주르륵 미끄럼틀이다. 헉, 이번에는 빙글빙글 빙글이를 타볼까? 팽글팽글 도네 회전 미끄럼틀이야.
우와, 엄청난 찰흙덩어리야. 이리 가도 끈적, 저리 가도 끈적. 쭉, 쭉, 영차, 영차, 커진다. 우와.
빙글빙글 떼굴떼굴 꾸불꾸불 끈적끈적 떼굴떼굴 통통. 재미있다 재미있어. 떼굴떼굴 통통 끝.